대구 개인택시 시세 무려 23년 만에 7천만 원대 재진입. 이러다 광주 따라잡고 광역시 탑 찍는 거 아닙니까? 달구벌의 대반란 시작됐습니다. 한때 전국 최저가로 굴욕의 도시라 불리던 대구, 이제는 자신있게 말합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 서울, 인천, 광주. 잠깐 비켜요. 달구벌 올라갑니다. 지금 6대 광역시 개인택시 시세요. 부산 1억, 대구 7천, 인천 1억 2,400, 광주 1억 4,300, 대전 1억 3천, 그리고 울산 9,700. 근데 대구가 중요한 이유는요? 무려 2002년 이후 꿈의 고지인 7천만 원대 재탈환. 이러다 8천 간다의 한 표, 아니면 다시 떡락간다의 베팅. 사실 대구는 그동안 부동산 미분양, 경기 침체, 그리고 택시 과잉 공급 3중고로 고꾸라졌거든요. 근데 요즘 들어 슬금슬금 살아나요. 이거 진짜 반등각. 근데 말이죠. 광주 1억 4천, 그거 거품 아니에요? 서울보다 비싼데? 이거 실화냐고요. 대구 8천 쌉 가능. 또는 그 반대로 다시 6천 찍고 눈물의 뒷목 잡기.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여러분의 뇌피셜 댓글로 받아요. 현직 기사님들의 리얼 후기까지 대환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박아주시면 진짜 택시 시세처럼 올라갑니다.